안녕하세요. 페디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정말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네요. 이런 날씨에는 음식이 빨리 상하기도 하고 호기심이 많은 우리 강아지들이 무엇이든 입에 넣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강아지도 식중독에 많이 걸립니다. 오늘은 강아지 식중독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아지의 주 사료가 대부분 건사료이다 보니 식중독에 걸리지 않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강아지 식중독은 많이 발생합니다. 먹고 남은 사료를 방치해서 부패한 사료를 섭취한 경우나 보호자 몰래 상한 음식을 먹거나 산책 도중에 길에 떨어진 음식물이나 쓰레기를 먹는 경우, 길가에 죽은 사체나 부패한 물건과 접촉으로 인해서도 식중독이 발생하며 간혹 다른 반려동물의 배설물에 접촉하여 걸리기도 합니다. 생식을 하는 경우에는 날고기를 먹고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에 걸리면 평균 사십팔 시간 이내 증상이 나타나며 대표 증상은 구토와 설사입니다. 구토와 설사를 심하게 지속하는 경우에는 탈수와 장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력이 떨어지고 과도한 침 흘림을 보이며 식욕부진, 메스꺼움, 복통, 혈변을 보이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발작 경련과 같은 신경증상과 호흡곤란을 보이기도 합니다. 강아지가 구토를 시작하면 스물네 시간 동안은 물을 제외하고 금식을 시키며 계속해서 구토를 하거나 구토 외에 기력 저하나 설사, 신경증상 등 다른 증상이 보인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치료 후에는 소화기관의 부담을 덜어주도록 소화가 잘 되는 죽을 먹이고 컨디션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원래 먹이던 음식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사료 보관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료를 개봉한 후에는 습기가 차지 않도록 밀봉을 철저히 하여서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다른 용기에 넣어서 보관할 때는 용기에 사료를 붓지 말고 포장된 사료 전체를 용기에 넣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또 사료의 유통기한을 잘 확인하고 가급적 빨리 먹이는 게 좋기 때문에 사료 구매 시에는 대용량보다는 소용량으로 구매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급여 전에는 사료가 괜찮은지를 꼭 확인하고 급여해주세요. 만약에 습식 사료를 먹인다면 먹은 만큼 덜어낸 다음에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하고 하루 이틀 이내로 먹는 것이 좋으며 사료를 풀 때는 별도의 깨끗한 국자나 컵을 사용하고 먹고 남은 사료는 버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식을 먹이는 경우에는 위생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식중독에 더 걸리기 쉽고 보툴리누스 중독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여름철에는 생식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는 생활 공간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강아지가 지내는 장소나 사용하는 도구들을 항상 청결하도록 씻어주고 특히 물그릇과 사료그릇은 매일매일 깨끗하게 세척한 다음 완전히 건조해서 사용해주세요. 세 번째는 음식물에 강아지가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먹고 남은 음식은 바로 치우고 먹은 자리 주위에 음식물이 떨어지지 않았는지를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먹고 남은 음식을 보관할 때에는 강아지가 잘 닿지 않는 곳에 꼭 보관을 해주세요. 또 밀폐가 잘 되는 쓰레기통을 사용하고 항상 뚜껑이 잘 닫혀 있는지를 자주 확인하며 강아지를 혼자 두는 상황일 때는 특히 강아지가 사료 외에 음식물을 먹지 않도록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산책하는 동안 땅에 떨어진 음식이나 고인물을 마시지 않도록 강아지 행동을 유심히 지켜봐 주세요. 무더운 여름철에는 세균 등 번식이 빠르기 때문에 위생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올여름 강아지 건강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강아지 식중독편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페디즈 웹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